사람들의 꿈이 영글고 행복이 열리는 대구광역시 동구입니다.
이천십구 년 시작하면서 처음 떠오르는 이 해를 마음속 깊이 새겨둔 새해 소망과 다짐을 한데 모아서 힘차게 있었죠. 우리 동구의 자랑스러운 전통 문화를 계승하고 계시는 가로뱅이 농악보존회에서 함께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리꾼 박동현입니다. 어이씨구. 예, 옹해양 예, 옹해양 고전신 철동원 나나나. 자, 다 같이 나나나나 one, two, three, four. 나나나나.
맞이할 목소리 준비되셨습니까? 자, 함께 가겠습니다. 오, 사, 이. 소리 참 좋죠? 새해 첫 해맞이하기 참 어울리는 그런 소리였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아, 계속해서 우리 지역을 위해 또 애써주시는 우리 각각 단체장님들과 더불어서 또 기관장님들, 의원님들, 청장님 순서로 영상 자막회 대구 서홍명 회장님도 함께해 주셨어요. 고맙습니다. 그리고 주민자치위원연합회 권기훈 연합회장님을 비롯해서 동구새마을회 김선표 지회장님 여러분들이 또 함께해 주셨습니다. 또 김희목 자유총연맹 동구에서 전재경 부구청장님 어디 계세요? 예, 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자, 계속해서 오세호 동구의회 의장님 오셨습니다. 앞에 계십니다. 환영합니다. 화면과 함께 계속 인사드릴게요. 우리 시의회 장상수 부의장님을 비롯해서 김재우 의원님, 김병태 의원님, 서호영 의원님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동구의회 노남옥 부의장님을 비롯해서 운영자치행정위원회 황종호 위원장님, 도시건설위원회 김병도 위원장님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환영합니다. 주시는 우리 권기훈 주민자치위원연합 회장님께 신년 메시지 좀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입니다.
십구 년 기해년 새해 아침, 어, 희망찬 새해 이 날씨도 굉장히 추운데도, 어, 동구 주민 여러분 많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어, 무엇보다도 저 개인적으로는 이 희망찬 새해 여러분들 앞에서 인사를 드릴 수 있게 되어서 무한한 영광으로.
존경하는 삼십육만 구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그리고 지난 한 해 상당히 어렵습니다. 위기 탈출하시느라 정말 노고가 많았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의 따뜻한 손길과 온정으로 우리 동구의 주민들이 잘 살 수 있고 새로운 동구로 만들 수 있는 모든 분들을 함께해 주셔서.
사랑하는 삼십육만 동구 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동구청장 배기철과 우리 구청 간부님들입니다. 새해가 밝았습니다. 지난 한 해 여러 다사다난한 모든 일들을 잊으시고 이천십구 년 새해는 우리 동구가 신나고 재밌고 행복한 그런 도시로 발돋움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새해를 이천십구 년 첫날을 맞아 황금돼지해에 우리 동구에 황금돼지 같은 모든 행운이 우리 동구에만 널리 퍼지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우리 구청 직원들은 오늘 첫날 우리 삼십육만 주민 여러분들께 세배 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배기철 구청장님과 우리 구청의 실국장.
염원인 용기와 행복, 미래 발전을 위해서 여기 모이신 모든 분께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는 건강하시고 우리 동구가 무궁한 발전과 대구시의 행복을 넓히는 그런 한 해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기 모이신 모든 분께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우리 어머니, 올해 소원 뭐예요? 여기 이야기하면 이루어진다네요.
소원이 예, 저희 아들 이제 유급으로 취직해 가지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된 게 아니고 됐으면 좋겠다. 아이고, 예. 꼭 되길 바라겠습니다. 꼭 이루어지길 바라겠습니다. 이럴 때 여러분들이 박수를 기운을 모아주셔야지 우리 어머니 소원이 이루어지시는 거예요. 소원 비시라니까. 제가 뭘 잘못했나요? 뭐 이 동네 왜 이렇게 도망가신데? 그럼 반대편으로 한번 가볼까나? 어? 그래도 아, 건강하고 열심히 열심히 일해서 좀 보러 와주세요.
자, 그리고 또 거꾸로 이제 아내 이야기도 해야지. 어, 우리 사랑하는 아내 역시 황금돼지의 기운으로 우리 동구가 더 잘 나갔으면 하는 바람 가져봅니다. 잠시 후 해가 뜨는 일곱 시 삼십육 분경 함께 만세 삼창으로 기운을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롭게 도약하는 동구 만세! 모두가 행복한 멋진 동구 만세!
안녕하세요, 동구 주민 여러분. 이천십구 년 기해년 새해입니다. 올해는 황금돼지해입니다. 대구 동구가 신나고 즐겁고 행복의 문이 활짝 열리는 한 해가 되기를 기원드립니다.
큰 추위도 견뎌낸 나무의 뿌리로 돈들이.